저는 박정근의 딸 11살 박서연입니다.
창원의 아들 15살 박상진입니다.
김동현 아들 9살 김요한입니다.
오늘 경기는 어떻게 오게 되었나요?
아빠가 쿠팡에서 축구 티켓을 선물 받아서 왔어요.
학교에서 애들이 엄청 부러워했어요. 우리 아빠가 쿠팡 다녀서 가난한 거라고 자랑했어요.
나도 자랑했어. 역시 아빠한테 티켓 받고 너무 좋아서 소리를 질렀어요. 저는 축구 선수가 꿈이에요. 손흥민 선수가 보는 게 너무 신났고 너무 기뻤어요.
평소에 아빠는 어떤 사람이에요?
우리 아빠는 저랑 자주 여행 가줘요. 아빠가 시간 날 때마다 여행을 자주 가니까 아빠가 회사를 다니는지 의심될 때도 있어요.
우리 아빠는 밤에 일을 해서 낮에는 맨날 저랑 놀아줘요. 아빠 최고.
제가 올해 버스 사고가 났었는데 아빠가 소식 듣자마자 쿠팡에서 휴가 쓰고 바로 달려와 주셨어요. 그때 아빠한테 정말 감동받았습니다.
아빠한테 꼭 하고 싶은 말 있을까요?
이거 비밀인데 아빠가 작년에 승진했을 때 엄마가 엄청 좋아했어. 나도 아빠가 자랑스러워.
나 축구 선수 되면 쿠팡에서 많이 보러 와.
사실 제가 생일이었거든요. 아빠가 쿠플 경기 티켓도 주고 내일도 휴가 써서 저랑 놀아준다고 했어요. 아빠 고마워요. 사랑해요.
상준아, 생일 축하해.
깜짝 이벤트 해주실 줄 몰랐고 너무 감동받아서 울은 것 같아요. 하나, 둘, 셋! 그럼 우리 이제 축구 경기 보러 가볼까?
좋아!
회사에서 이렇게 좋은 티켓을 제공해 주셔서 정말 저한테는 최고의 한 해입니다.
생일 파티도 완벽하고 이제 지금 축구 경기도 아주 완벽하기 때문에 최고의 생일 파티인 것 같습니다.
항상 감사합니다.
고마워요, 쿠팡.
감사합니다.
가족이 웃을 수 있는 일터를 위해 오늘도 쿠팡의 노력은 계속됩니다.